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베베입니다. 내실 익스프레스 완료했는데 이제 뭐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영상 빠르게 만들어봤습니다. 뉴비분들에겐 정말 정말 필요한 설명만 모아놨으니 꼭 건너뛰지 말고 봐주세요. 영상 마지막엔 정말 뉴비분들에겐 꿀 컨텐츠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로스트아크는 스킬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타 게임과는 다르게 스킬 포인트 무략을 파밍해야 스킬과 딜 두 가지를 전부 챙길 수 있습니다. 현재 내실 익스프레스를 마쳤다면 저처럼 6개가 없을 텐데요. 우선 3가지, 타워 오브 데스티니와 이그네아 징표를 제외한 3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평판과 거인의 심장은 같이 진행할 거예요. Alt J를 눌러서 에포나 의뢰를 열어주세요. 상단을 보면 1일 의뢰와 주간 의뢰가 있고 좌측에는 에포나 포인트가 있습니다. 1일 의뢰부터 보겠습니다. 1일 의뢰는 먼저 하면 좋은 순서가 있지만 그 얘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돌파석 2종과 지혜의 섬 보조사서 이렇게 3개를 매일 진행할 거예요. 아이템을 체크하고 돌파석으로 검색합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누르고 파수꾼들의 오랜 신비와 검은 매들의 안식처 이 두 가지를 퀘스트 받아주고 퀘스트 이름 왼쪽에 있는 별표까지 체크해서 즐겨찾기를 등록해주세요. 즐겨찾기를 등록하면 왼쪽 메뉴에서 즐겨찾기로 바꿔놓을 때 방금 등록한 즐겨찾기 퀘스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 수행 지역을 체크하고 지혜의 섬을 검색해서 신간 정리 지원 퀘스트를 받아주세요. 신간 정리 지원 3일 이후에 연계 에포나로 도서관 정숙 유지 퀘스트가 나옵니다. 이 퀘스트까지 완료하면 스킬 포인트 무략을 얻습니다. 그러니 매일매일 파수꾼들의 오랜 신비, 검은 매들의 안식처, 신간 정리 지원 에포나 퀘스트를 받아주세요. 주간 의뢰는 일주일에 3개만 완료 가능합니다. 명예의 파편을 얻는 카오스 던전, 돌파석을 얻는 가디언 토벌, 돌파석을 얻는 큐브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에포나 1일 의뢰와 주간 의뢰를 하게 되면 좌측에 보이는 에포나 포인트가 쌓이게 되고 에포나 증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에포나 증표로 골드 상인에게 골드로 바꿀 수 있으니 꼭 해주세요. 안정적인 골드 수급은 푸짐한 골드 자루. 아, 그래도 한방이지 하는 분들은 거대 금화 상자를 교환해주세요. F2를 눌러 트리시온으로 이동합니다. 우선 베아트리스 호감도 우호 단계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우호 단계까지 필요한 호감도 경험치는 62,700입니다. 선물 전달 악기 연주, 감정 표현과 대화를 통해 호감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호감도 아이템은 향기로운 복숭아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모험에서 파푸니카 80%입니다. 골드로 수집품을 구매해서 80% 달성해주시면 됩니다. 현재는 내실 익스프레스 때문에 적게는 가격이 3배 5배까지 올랐기 때문에 가격이 좀 안정될 때까지 골드를 모으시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다음은 이그네아 징표 8개입니다. 이그네아 징표는 대륙 모험에서 100% 달성했을 때 얻는 징표입니다. 100% 달성하기 쉬운 대륙입니다. 호감도와 요리 기준입니다. 아르테미스, 유디아, 루테란 서부, 토토이크, 애니츠, 로엔델, 슈샤이어, 욘. 호감도 아이템은 떠돌이 상인에게서 구매할 수 있고 더불어 카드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알림을 해줘야 하는 카드덱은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타워는 권장 아이템 레벨이 있기 때문에 아이템 레벨에 맞춰서 등반해주시면 됩니다. 스킬 포인트 무략 획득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골드 획득 방법은 대표적으로 레이드와 어비스 던전이 있고 카오스 던전과 가디언 토벌에서 나오는 운명의 편린과 생활로 얻은 재료 판매가 있습니다. 생활은 고고학과 낚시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나중에 장비 강화를 하다가 오레하 융화 재료가 부족할 때가 분명히 오는데요. 오레하 융화 재료는 생활로 얻은 재료로 영지에서 만들 수 있어요. 제작법은 연구를 하셔야 하고 융화 재료 상자보단 그냥 융화 재료를 연구를 해주세요. 매일 하면 좋은 컨텐츠는 카오스 던전, 가디언 토벌, 프로키온의 나침반입니다. 모험섬은 아래의 기대 보상 중 카드 보상이 1순위, 내실에 아직 수집하지 못한 섬마, 모험물이 2순위, 골드는 3순위입니다. 그 다음은 진짜 꿀 컨텐츠인 권좌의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점핑권과 슈모익을 먹인 1460 캐릭터라도 수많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1단계부터 돌지 말고 25단계를 깨면 나머지 아래층들은 자동으로 클리어돼서 보상을 받게 되니 처음부터 25단계를 돌아주세요. 권좌의 길은 암흑수류탄, 정령의 회복약을 추천드립니다. 암흑수류탄은 보스한테 던져주시면 됩니다. 잡몹을 몰아서 잡아주고 네임드 몬스터를 잡으면 다음 단계로 진입하며 사관문을 지나면 보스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폭죽이 터지면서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